부가가치세법하고 조세특례제한법에 따라서 포괄 양수도 부분들과 현물 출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그럼 왜 그렇게 해야 되냐라고 질문을 하시게 됩니다. 그 질문의 답은 이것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들한테 개인 사업자에서 법인으로다가 전환을 하려고 그랬을 적에 국가는 국가가 정한 룰대로 해서 오라고 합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주고자 하는 혜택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혜택이 무엇이냐라고 본다 그러면 이월 과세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월 과세가 그럼 뭐냐라고 하는 거죠. 자, 실례를 한번 들어보죠. 한 1,000만 원을 가지고선 개인 사업을 시작을 했다고 하죠. 그런데 열심히 하다 보니까 거기에 땅도 좀 사게 되고 건물도 샀다고 하죠. 매출액이 뭐 1억, 10억 해서 막 올라갔다고 하죠. 그러면 나중에 이거를 가지고 법인으로다가 전환을 하게 되게 되면 1,000만 원짜리가 말 그대로 10억, 100억 막 이렇게 된다고 했을 적에는 아까도 어떻게 된다고 했었어요. 차액 부분들에 대한 것이 만약에 10억 이상이 발생됐을 때에는 개정소득세법에 의하면 45% 세금을 내야 되는 거예요. 누가? 개인에 대한 양도소득세 부분들을 개인 사업자가 내셔야 되는 거죠. 그렇다 그러면 내가 절세를 하려고 법인으로 전환을 하려고 그러는데 양도소득세 부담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 그러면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국가에서는 국가가 정한 룰대로다가 오게 되는 개인사업자 법인 전환을 하게 되는 분들을 위해서 부가가치세법과 조세특례제한법 이러한 법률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떤 혜택을 주냐 그러면 개인이 법인으로 갔을 적에 명의를 변경하는 거죠. 토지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를 변경했을 때에 여기에 양도소득세를 여러분들한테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법인이 받아서 그것을 50억, 100억 더 사업이 커지가 된다 했을 때에 법인이 만약에 그때 가서 양도를 하게 됐을 적에 법인에다가 부과한다는 거죠. 그러면 오케이 무슨 말인지를 알겠는데 그렇다 그러면 밑에 있는 과세 이연과 이월 과세에 대한 차이를 여기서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거죠. 뭐냐 그러면 개인이 부담해야 될 부분들에 대한 것을 개인이 아니라 누가? 법인이 부과를 된 양도소득세 부과된 부분을 납부한다 그러면 납세의 주체가 개인에서 누구로 바뀐 거죠? 그렇습니다. 법인으로 바뀐 겁니다. 이런 것이 무슨 효과다? 이월 과세에 대한 특례 혜택을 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국가가 정한 대로다가 조세특례법과 부가가치세법에 따라서 한 부분들에 대한 것은 이월 과세 효과. 그런 과세이연이라고 한 부분들에 대한 건 뭐다? 납세 주체가 바뀌지 않고 개인이 나중에 언젠가 가서 낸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국가는 이렇게 정한 룰대로도 온다 했을 때는 무슨 효과는 이월 과세 효과 부분들에 대한 걸 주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에서 법인으로 전환하는 거에 대해서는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또한 됩니다. 오케이. 자, 개인 사업자가 법인으로 전환하던 개인이 그냥 법인을 단순 법인을 설립하던 그 설립 등기 부분들에 대한 것은 필요한 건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걸 좀 보게 되게 되면 지금 현재 여기 보여드리는 것이 별지 서식 부분들에 대한 거다. 서울중앙등기소에서 그 부분들에 대한 양식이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회사 설립 등기 부분들에 대한 거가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국가에 제가 이 등기소, 국가행정기관을 들어가면서 이렇게 서류 정리와 이제 고객분들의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한 거를 하고 또 저희 이렇게 하다 보면 참 잘 되어 있는 게 뭐냐 그러면 요즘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아주 이상으로 사실 잘 되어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다가 법인을 설립하려고 그러려면 아까 뭐가 필요하다 그랬었죠? 자본금과 말 그대로 정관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거죠. 자본금과 뭐가 필요하다 그랬었죠? 정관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 자본금 부분들에 대한 것은 그럼 뭐가 필요하느냐? 현금에 대한 어느 통장에 들어있는 나 법인 부분들에 대해서 잔고증명서가 들어가 있는 거를 띄워오면 됩니다. 그거에 따라 가지고 정관을 해서 여러분들 주변에 계신 법무사라든지 이런 분들한테 하시든지 하게 되게 되면 아주 그냥 금방 쉽게 또 한 번은 행정기관에 이 룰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걸 법인을 설립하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 요즘에 이런 것이 너무나 심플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부분들에 대한 것은 하나는 있어요. 뭐냐 그러면은요, 여기 지금 정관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회사를 만들어 드렸었던, 상담했었던 그 부분들에 대한 정관인데 이런 건 있어요. 뭐냐 그러면 정관에는 절대적 기대사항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절대적 기대사항이라는 것은 뭐 어려운 건 아니겠죠. 뭐냐 그러면 회사의 상호명이 있어야 되고요, 사업 목적이 있어야 되고요, 총 발행 주식수가 있어야 되고요, 한 주에 액면가액이 있어야 하고, 회사 설립 시에 발행 주식 총수가 있어야 되고, 본점지를 어디다 둘 것이며, 그 다음에 공고의 방법과 그 다음에 발기인이 누구누구를 할 것인지, 어떻게 보면 이것이 절대적 기대사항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 절대적 기대사항에 대한 것은 웬만한 표준에 대한 방법대로 해서 다 진행하면 문제는 없어요. 그러나 회사를 설립하면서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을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플러스 마이너스 부분들에 대한 거 있게 되게 되면 남들보다 불법은 아니고 합법적인 형태에서 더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죠. 자, 하나를 말씀드리면 이런 거죠. 만약에 말이에요. 회사에 그런 규정이 있어서, 정관에 그런 규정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걸 가지고 오는 것이 합법이라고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거를 정관에 회사를 설립할 때 정관에 명시하겠어요? 아니면 빼겠어요? 그러면 이게 있어야지만 가지고 오는 거예요. 없으면 가져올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어떤 법령, 형법이라든지 민법이라든지 상법이라든지 어떤 법령에 의해서 우리가 이렇게 구성을 거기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래야지만 이것이 합법이다, 불법이다 이렇게 되듯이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정관에다가 저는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상대적 기재사항 부분들에 대한 것을 반드시 이거를 아주 디테일하게 잘 놓는 부분들은 상당히 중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부분들에 대한 기본적인 부분들 뿐더러 상대적 기재사항 중에서 놓치지 말 게 뭐냐면 임원에 대한 보수에 관한 규정들 부분들에 대한 거를 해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보수에 관한 그런 그 보수에 따라서 또 뭐가 있는 거죠? 퇴직금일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도 있고요. 또 회사의 경비에 대한 범위들도 해놓을 수가 있고요. 또 상여금에 대한 거예요. 법인세법 시행령 제43조 부분들에 대한 거라든지 44조 뭐 이런 걸 가게 되게 되면 결과적인 거는 상여금에 대한, 그 다음에 퇴직금에 대한 손비 처리 부분들에 대한 것이 나와요. 그거에 맞춰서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또 하나가 뭐냐 그러면 뭐 여러 가지 더 집어넣는다면 유족보상금에 대한 규정들, 이런 여러 가지의 규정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집어넣는 것이 상대적 기재사항이 아닌가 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개인 사업자로 그냥 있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법인으로 가는 게 맞는 건지에 대한 거를 가지고 말씀드렸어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지금이라도 내가 어떤 사업을 한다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거, 아니면 여러분들의 자녀가 법인을 한다고 했을 적에, 여러분들 주위 분들이 사업을 한다고 했을 적에 개인 사업자로 갈 것인지 아니면 법인으로 갈지에 대한 거는 저는 아까 명확하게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뭐다? 세금이 너무 많다. 그러면 법인에 대한 거 검토하시는 거고요. 법인에 대한 것에 대해서는 내 마음대로 돈을 쓸 수 없나? 그래서 개인 사업자로다가 있는 것 중에 또 괜찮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많은 시대적 흐름들 중에서 법인에 대한 것들이 많은 그 사업을 하다 보면, 큰 사업을 하다 보면 당연하게 이제 법인으로 갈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환경이 주어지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개인 사업자를 법인으로 전환하는 거.
부가가치세법과 조세특례제한법에 대한 이월과세, 또 하나 개인이 법인을 설립으로 법인을 전환하든지 할 때는 뭐가 중요하다? 자본과 정관. 정관 부분들에 대한 것에 대해서 절대적 기재사항과 상대적 기재사항이 있는데 상대적 기재사항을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꼼꼼하게 체크하시면서 그렇게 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오늘 첫 번째 여러분들과 같이 인사드렸습니다. 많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미래지향적인 부분들에 대한 것, 현실을 굳건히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시사 정보가 될 수 있도록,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시사정보 유튜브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